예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를 하나 되게 하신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한국과 중국, 한국과 일본을 하나 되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그 모든 차이를 없애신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그런 의미에서 화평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 나빠. 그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나라에서 온 사람들 얼마나 한국 사람들이 유린해. 얼마나 무시하고, 그죠? 얼마나 무시하고, 얼마나 헐값에 부려먹고, 얼마나 폭력을 행사하고, 얼마나 유린을 해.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는 피부 색깔이 어떻든, 그 나라가 작은 나라든 큰 나라든, 그 나라가 어? 여러분 그런 차별하면 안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수님의 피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 때문에 우리는 완전히 동등한 거예요. 아무리 작은 나라라도, 아무리 가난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야고보서에 나오잖아요. 부자가 들어오면 어 여기 앉으십시오 하고, 가난한 자가 들어오면 넌 거기 섰든지 앉았든지 해라. 요거 안 되는 거예요. 의사가 부자의, 의사가 교회에서 우대받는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의사가, 의사가 교회에서 우대받는 풍조. 이 한국계 그런 게 강한 것 같아요. 응? 돈 많은 사람, 성공한 사람들은 와서 몇 년만 신앙생활 잘하면 금방 장로되고, 돈 없는 사람은 맨 청소하고 맨 식당 봉사하고 맨 주차 안내해도 십 년, 이십 년 돼도 장로가 못 되고. 이거는 죄악입니다. 죄악. 이건 죄악이에요. 하나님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소서. 유대인과 헬라인, 종이나 자유자, 남자나 여자. 믿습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차별은 비기독교적인 것이에요. 인종, 국적 때문에 차별하는 것, 인종이나 국적 때문에 차별하는 것, 혹은 종이나 자유자. 종은 당연히 돈이 없죠. 비천하죠. 자유자는 돈이 있죠. 존귀하죠. 재벌이 와도 교회에서는 재벌에게 특혜를 주면 안 돼. 응? 재벌에게 특혜를 주면 안 돼. 대통령이 와도 자리만 하나 줘. <laughs> 여러분, 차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차별하면 안 돼요. 믿습니까? 의사든 변호사든 판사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이게 나라와 나라를 상대해서뿐만이 아니라 우리 개개인 교회 생활에서도 얼마나 그러기 쉬워요. 그죠? 성도들끼리도 얼마나 그러기 쉬워요. 그런 마음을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아버려야 돼. 저 사람이 학벌이 높든 낮든, 어, 저 사람은 하버드 나왔대. 어, 저 사람은 서울대 나왔대. 어, 누구는 뭐 고대 법대 나왔대. 아, 누구는 뭐 이십 등 했대 전국에. 그거 그런 거 <laughs> 그런 거 안 돼. 그런 거. 응? 건강한 사람도 있고 불구자도 있고 잘생긴 사람도 있고 못생긴 사람도 있고, 예수님 안에서는 이게 없어야 돼. 결혼할 땐 잘 골라. 눈 뜨고. 응? 그 작은 문제가 아니니까 <laughs> 결혼할 때는 눈 뜨고 잘 고르더라도 성도와 성도로서는 키가 크든 작든 얼굴이 잘생겼든 못생겼든, 믿습니까? 예수님이 그 모든 차별을, 인간에 존재하는 모든 차별을 없애신 거예요. 그리고 화평하게 하신 거예요. 어떻게 재벌하고 거지하고 친구가 될 수 있나? 그걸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어떻게 사장하고 직원하고 친구가 될 수 있나? 어떻게 대통령하고 구청 직원하고 구청의 청소부하고 친구가 될 수 있나? 교회에 오면 그게 가능해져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 오면, 믿습니까? 의사하고 청소부하고 친구가 되고 형제가 되고, 어, 교회에서는 그게 진짜 형제인 거야. 여러분 믿으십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의 의미는 다 알아도요, 그걸 적용을 못해. 사람들이 적용을 적용을 못해. 굉장히 심각한 교훈이죠, 그죠? 굉장히 심각한 그런 교훈이에요. 왜? 그가 화평이 되셨기 때문에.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남자와 여자 사이에, 종과 자주자 사이에 그분이 화평이 되셨어요. 그분이 그 가운데 막힌 담을 허셨어요. 그들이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로 형제가 됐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가족이 됐어요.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리스도의 몸에 같은 지체들이 됐어요. 믿습니까? 그들이 서로 가까워졌어요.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게 됐어요. 이게 없이는 기독교인이 아니다. 예수님 그런 거잖아요. 새 계명이 딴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로 하나 되게 하신 거예요. 믿습니까? 멀리 있는 사람들을 가까워지게 하신 거예요. 가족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 이 십자가를 제대로 이해하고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고 기독교를 제대로 이해하면 교회 안에서 차별이란 있을 수 없는 것이에요. 교회 안에서 차별은 있을 수 없어요. 형제들끼리 차별이 있을 수 없어요. 가족들끼리 차별이 있을 수 없어요. 믿습니까? 차별이 남을 하고 하는 거지 자기 가족들하고 무슨 차별을 해요. 그죠? 자기 가족들을 상대로 무슨 차별을 해요? 차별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서로 가깝게 지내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귀히 여기고 서로 사랑하는 거, 이게 기독교의 증표라니까.
이게 기독교의 증표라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게 기독교의 증표예요. 이게 또 참된 교회의 특징이에요. 참된 교회의 특징. 교회에 와서도 어, 고린도 교회 했던 것처럼 부자는 부자들끼리 모여가지고 맛있는 거 싸서 먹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끼리 저기 쪼그리고 먹고, 이건 교회가 아니야. 믿습니까? 그게 하나 되는 게 교회인 것이에요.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것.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화평이라는 의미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걸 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말하는 거냐? 그거는 아니죠. 왜냐면 여기에 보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씀들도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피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 간단히 말해서 모든 종류 서로가 다른 신분이나 모든 게 다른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이루셨고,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평을 이루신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평을 이루셔서 부자든 가난한 자든, 부자는 하나님의 자녀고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하인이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재벌이 와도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 거지가 와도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 형 동생. 믿습니까? 거지가 거지가 나이가 많으면 거지가 형, 재벌은 동생. 여러분, 실제 이게 기독교란 말입니다. 이게 기독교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평을 이루시고 그 결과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화평을 이루심으로 우리의 화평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말했어요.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누굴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화목제물 되신 그분을 통해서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가 있고, 하나님과 화평 누리는 것만 좋아하지 말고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이제는 다른 사람과 화평해야 됩니다. 그분을 통해서 다른 사람과 화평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차별하지 말고 멸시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를 누가 멸시해? 돈 좀 갖고 있다고, 권한 좀 갖고 있다고, 공부 좀 잘했다고, 학벌 좀 좋다고. 하나님의 자녀를 누가 멸시해? 믿습니까? 차별하지 말고. 여러분, 서로 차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